좋아요. 이제 Revid AI 결제 플랜을 살펴볼까요? 그런데 인공지능이 이런 영상을 만들어냈어요. 알겠죠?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미지로 만든 영상이에요. 다른 생성 방식도 있죠? 영상, 포스트, 웹페이지 변환, 긴 영상 요약 등 다양한 기능이 있지만 이게 가장 많이 쓰일 거예요. 자, 이제 지금 업그레이드를 눌러볼게요. 자동 모드가 있어서 로봇이 매일 영상을 만들어준대요. 흥미롭네요. 우리가 하는 AI 영상 제작도 자동화할 수 있는데 왜 안 하는지 궁금해요. 취미용 플랜은 한 달에 39달러예요. 영상 편집기 풀 액세스와 300만 개 이상의 바이럴 틱톡 영상을 볼 수 있어요. 달러에 그게 전부예요. 자세한 내용은 없네요. 플랜 정보를 더 볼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크레딧 정보도 없고요. 그로스 플랜은 한 달에 40달러예요. 정확히 똑같아요. 개 이상의 창작물이나 도구가 있죠. AI로 영상 생성, 음성 생성, 그리고 스크립트 작성, 녹음, 틱톡, 인스타그램, 유튜브, 업로드 기능도 있어요. AI 인플루언서도 있고 월 2000 AI 크레딧도 제공해요. 즉 40달러로 한 달에 AI 영상 10개 정도 만들 수 있어요. 가격이 좀 비싸네요. 특히 100이 취소선 그어진 걸 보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연간 결제하면 월 32달러로 할인돼요. 2개월 무료라고 하네요. 그렇죠? 그게 할인 혜택이에요. 월 32달러에 숏폼 20개면 좀 적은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울트라가 있는데 더 가치 있을 것 같아요. 월 166달러에 AI 크레딧 팜 2000개예요. 자동 작업자 10개가 있고 시천 크레딧이 있는데 이게 120개의 영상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아니 우리는 영상당 1달러도 안 되네요. 그 이상이에요. 영상 하나에 1. 얼마 달러인 셈이죠. 사실 꽤 비싼 편이에요. 물론 최고 품질로 하고 있긴 해요. 그렇죠? 영상 만들 때 움직이는 이미지 대신 AI로 만든 영상 조각들을 넣어요. 움직이는 이미지로 하고 그 품질이 괜찮다면 3분의 1 가격에 할 수 있어요. 즉 3배 더 많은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생각해보면 더 의미 있고 많은 영상을 만들 수 있죠. 하지만 최종 결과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각자 판단하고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. 영상 품질과 결과는 꽤 좋다고 봐요. 알겠죠? 가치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. 알겠죠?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이미지 생성은 정말 대단해요. 알겠죠? 정말 대단해요. 결과는 아주 좋지만 뭔가 부족해요. 그게 바로 영상이 어떤지 보는 거죠. 영상이 적고 월 40달러는 좀 비싼 구독료예요. 관심 끌려고 넣은 이 취미는 말도 안 되죠? 취미 보고 도둑이라 하고 성장 보고 대박이라 하게요. 누구도 속지 않아요. 알겠죠? 진짜 10달러짜리 취미로 영상 도구를 테스트 해봐야 해요. 10달러 구독은 너무 비싸요. 잘 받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